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학과 석사 사 학기 문상혁입니다. 오늘은 ICCV 이천이십삼에서 발표된 StyleDiffusion 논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논문은 diffusion 모델을 단순한 생성기가 아닌 스타일과 콘텐츠를 완전히 분리하고 제어 가능한 형태로 재결합할 수 있는 구조로 활용한 연구입니다. 기존의 스타일 전이 연구들은 대부분 갠이나 CNN 기반으로 진행되어 모델이 왜 특정한 스타일을 만들었는지 이해하기 어렵거나 사용자가 전이 강도를 세밀하게 조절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었습니다. Style Diffusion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콘텐츠와 스타일을 명확히 분리하고 두 요소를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제안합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Style Diffusion의 연구 동기, 기존 접근법의 한계, 핵심 모듈의 작동 방식, 그리고 실험 결과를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method 부분에서는 세 가지 주요 구성 요소, 스타일 리무벌 모듈, Style Transfer 모듈, 클립 기반 disentanglement loss의 내부 메커니즘을 심도 있게 다루며 diffusion 모델의 새로운 응용 가능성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스타일 전이, 즉 style transfer는 인공지능이 인간의 예술적 감각을 제어하려는 가장 흥미로운 연구 주제 중 하나입니다. 간단히 말해 한 이미지에 무엇을 그렸는가와 어떻게 그렸는가를 분리하여 이를 서로 다른 이미지 간에 재조합하는 기술이죠. 예를 들어 반고흐의 붓터치와 색감은 스타일이고 모나리자의 형태나 구도는 콘텐츠입니다. 이 두 가지를 분리하고 다시 결합하면 마치 반고흐가 그린 듯한 모나리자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씨엔엔이나 GAN 기반의 기존 연구들은 스타일과 콘텐츠를 완전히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스타일을 너무 강조하면 원본 이미지의 형태가 왜곡되거나 반대로 콘텐츠를 너무 유지하면 전혀 예술적인 느낌이 나지 않는 결과를 나오곤 했습니다. Style Diffusion은 이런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diffusion 모델의 확률적 표현력과 CLIP embedding의 의미적 정렬 능력을 결합했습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예쁘게 바꾸는 것을 넘어 의미적으로 해석 가능한 스타일 전이를 달성한 것입니다. 기존의 스타일 전이 연구들은 대부분 씨엔엔과 GAN 중심으로 발전했습니다. 어, Gram 매트릭스 기반 방법은 CNN 피처 간의 상관관계를 통해 스타일을 정의했지만 문제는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를 설명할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이후 등장한 GAN 기반 모델들은 다양한 스타일 도메인에서 전이 학습을 시도했지만 여전히 특정 도메인, 예를 들어 특정 화가나 장르에만 맞춰진 모델에 머물렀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제어 불가능성입니다. 예를 들어 스타일을 조금만 적용하고 싶다 또는 붓터치는 유지하되 색감은 빼고 싶다와 같은 세밀한 요구를 반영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이미지를 예쁘게 만드는 것을 넘어서 콘텐츠와 스타일의 표현 공간을 구조적으로 분리하고 이들을 독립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필요했습니다. Style Diffusion은 바로 이 점에서 출발합니다. 단순히 씨엔엔 feature를 조작하는 것이 아니라 diffusion 모델의 확률적 과정을 활용해 스타일과 콘텐츠를 점진적으로 해체하고 다시 재조합하는 접근을 취합니다. Style Diffusion의 근본적인 아이디어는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스타일이란 콘텐츠의 보완 정보라는 정의에서 출발합니다. 즉, 이미지에서 콘텐츠를 명시적으로 추출해내면 남는 정보는 자연스럽게 스타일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diffusion 모델은 단순히 생성기가 아니라 스타일 제거 및 주입 과정의 연속적인 확률적 변환기로 활용됩니다. 먼저 콘텐츠를 추출하기 위해 이미지를 사진 도메인으로 정렬시키고 그 결과물과 원본 간의 차이를 통해 스타일을 모델이 내재적으로 학습합니다. 이렇게 얻어진 스타일 표현은 클립 공간에서 의미적 방향성을 유지하기 때문에 사용자는 이 스타일을 어떤 콘텐츠에도 안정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Style Diffusion은 해석 가능한 스타일 분리, 직관적인 제어, 고품질의 생성 결과라는 세 가지 목표를 모두 달성합니다. 쉽게 말해 단순히 이 그림체를 입히는 모델이 아니라 스타일의 본질을 이해하고 재현하는 모델로 진화하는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Style Diffusion의 전체 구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타일 리무벌 모듈, 즉 스타일 제거 단계입니다. 여기서는 원본 이미지에서 스타일적인 요소를 점진적으로 제거해 콘텐츠를 명시적으로 분리합니다. 두 번째는 Style Transfer 모듈, 즉 전이 단계로 추출된 스타일을 콘텐츠에 다시 입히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은 클립 기반 손실과 Style Reconstruction Prior 두 가지 손실 함수를 통해 모델이 의미적 정렬과 안정적 복원을 학습하도록 만듭니다. 이 세 모듈은 단순히 연결된 것이 아니라 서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합니다. 스타일 제거 모-, 모듈이 콘텐츠를 깨끗하게 정리해주면 전이 모듈은 그 콘텐츠 위에 스타일을 올리고 클립 손실은 그 과정이 올바른 의미적 방향으로 이루어지도록 유도합니다. 즉, 콘텐츠는 무대이고 스타일은 조명이며 클립 손실은 연출 감독의 역할을 하는 셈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논문의 첫 번째 핵심 모듈인 스타일 리무벌 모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듈의 목적은 말 그대로 이미지에서 스타일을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스타일, 예를 들어 유화의 붓터치, 수묵화의 번짐, 만화의 유선 표현 이런 것들을 모두 제거하고 그림 속 사물의 구조적 형태, 즉 컨텐츠만 남기는 게 핵심입니다. 논문에서는 이를 위해 두 단계 처리를 수행합니다.
첫 번째는 색상 제거 단계입니다. 색상은 스타일의 가장 큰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아이티유알 육공일 다시 이 luma 변환을 통해 이미지를 밝기 정보만 남기도록 변환합니다. 이렇게 하면 색채감이라는 감성적 요소가 빠지고 남는 것은 사물이라는 형태와 질감의 기본 구조뿐이죠. 두 번째는 diffusion 기반 스타일 제거입니다. 저자들은 사전학습된 diffusion 모델을 활용하여 스타일 성분을 점진적으로 희석시킵니다. 정방향에서는 ODE 근사, 역방향에서는 DDIM 샘플링을 사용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붓터치, 질감, 캔버스 결 등의 스타일 요소가 점차 사라지고 남는 것은 오직 사진 도메인에 가까운 구조적 표현입니다. 이렇게 얻어진 결과물, 즉 하나의 도메인 정렬된 콘, 는 하나의 도, 도메인 정렬된 컨텐츠 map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림이나 스케치, 유화, 디지털 일러스트 등 모든 이미지가 동일한 표현 공간 안에서 형태 중심의 콘텐츠로 변환되는 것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콘텐츠 표현은 다음 단계인 Style Transfer 모듈에서 스타일이 입혀질 캔버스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모듈, Style Transfer 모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듈은 앞서 얻은 컨텐츠 map에 다시 스타일을 입히는 과정입니다. 마치 흑백 도화지 위에 새로운 붓터치를 더하는 것처럼 모델이 학습한 스타일을 콘텐츠에 주입합니다. 구체적으로 Style Transfer는 다음과 같은 절차로 진행됩니다. 먼저 컨텐츠 이미지를 diffusion 모델의 잠재 공간으로 인코딩합니다. 그리고 역방향 네트워크를 CLIP 기반 손실과 style reconstruction 손실을 동시에 사용하여 미세 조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모델은 컨텐츠를 해치지 않으면서 스타일을 입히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학습 시에는 DDIM 샘플링을 사용해 안정적인 수렴을 유도하고 추론 시에는 DDPM 샘플링을 사용하여 다양한 결과를 얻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입력이라도 시드만 바꾸면 붓터치의 방향이나 색감이 약간씩 다른 결과를 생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듈을 통해 Style Diffusion은 단순히 이미지를 바꾸는 모델을 넘어 사용자가 직접 전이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모델로 확장됩니다. 다시 말해 styling에 다이얼을 돌리면 결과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시스템이 완성된 것입니다. 세 번째 핵심 구성은 CLIP 기반 style disentanglement loss입니다. 이 손실은 모델이 스타일과 컨텐츠를 명확히 구분할 수 있도록 돕는 지도 역할을 합니다. 먼저 CLIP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CLIP은 텍스트와 이미지를 동일한 의미 공간에 정렬하는 모델로 이 이미지의 내용적 의미를 매우 잘 파악합니다. 예를 들어 고흐의 그림과 고흐 스타일로 그린 다른 그림은 CLIP embedding 공간에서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Style Diffusion은 이 점을 이용했습니다. 스타일 이미지를 CLIP 인코더에 통과시켜 얻은 embedding과 컨텐츠 정렬 후 이미지 embedding의 차이를 계산합니다. 이 차이는 스타일 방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생성된 이미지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계산한 뒤 두 벡터가 유사한 방향을 갖도록 학습합니다.
즉, 모델이 생성한 스타일 변화가 원본 스타일의 방향성과 일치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이를 위해 두 가지 손실이 사용됩니다. 엘원 손실은 embedding 거리의 절대적 차이를 줄여 스타일 강도를 맞추는 역할을 하고, direction 손실은 두 벡터의 코사인 유사도를 높여 방향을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엘원만 쓰면 방향이 어긋난 다른 스타일로 가버리고, direction만 쓰면 강도가 어긋나서 엇나가서 과도하거나 약한 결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두 손실을 적절히 혼합한 엘에스디 형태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손실은 모델이 단순히 스타일을 흉내내는 것을 넘어 의미적으로 같은 스타일 도메인 안에서 이동하도록 학습하게 만듭니다. 즉, 그냥 비슷해 보이는 그림이 아니라 클립이 같은 스타일이라고 인식할 수 있는 수준의 정렬된 전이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구성 요소는 Style Reconstruction Prior, 즉 스타일 복원 사전학습입니다. 이 모델의 모듈의 역할은 모델이 스타일의 핵심 패턴을 잊지 않도록 기억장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 모델은 먼저 스타일 이미지를 콘텐츠 형태로 변환한 뒤 다시 원본 스타일로 복원하도록 학습합니다. 즉, 스타일을 지웠다가 다시 복구하는 연습을 반복하여 스타일의 본질적 특징, 색조, 붓터치, 리듬, 질감 패턴 등을 내재화합니다. 수식으로 표현하면 간단합니다. 엘에스알을 엘에스에스 엘에스, 여기서 엘에스에스는 스타일의 이미지에서 콘텐츠를 제거한 후 다시 복원한 결과입니다. 두 이미지의 차이가 작아질수록 모델이 스타일을 정확히 기억하고 복원한다는 뜻입니다. 이 손실의 가장 큰 장점은 학습 초기 안정화입니다. 초기에는 모델이 어떤 스타일의 특징을 유지해야 할지 혼란스러워하지만 Reconstruction Prior를 통해 먼저 스타일의 기초적인 형태를 학습하게 됩니다. 이후 클립 손실을 병행하면 이 복원된 스타일이 의미적 방향성까지 확보하게 되는 구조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학습 scheduling입니다. 저자들은 학습 초반에는 엘에스알의 비중을 높이고 후반으로 갈수록 엘에스알을 줄이고 엘에스디를 늘리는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초반에는 복원 안전성을, 후반에는 의미적 정렬 정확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처음엔 기억하는 단계, 그 다음은 표현하는 단계로 나누는 전략입니다. 이 덕분에 Style Diffusion은 기존의 스타일 전이 모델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일관성 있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Style Diffusion은 지에이티와이에스, 아다 에이티티엔, 에스티와이티알 투, ArtFlow 등 다양한 기존 스타일 전이 모델과 비교되었습니다. 정성적 결과, 즉 시각적 비교를 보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기존 모델들은 색감은 풍부하지만 구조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유화나 수묵화 스타일을 적용할 때 피사체의 윤곽이 흐릿해지고 형태가 왜곡되는 문제가 있었, 있었죠. 반면 Style Diffusion은 붓터치와 색감이 훨씬 자연스럽게 표현되면서도 원본 구조를 잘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의 얼굴 사진을 반고흐 스타일로 바꾸면 기존 모델들은 융, 얼굴 윤곽이 일그러지지만 Style Diffusion은 얼굴의 형태를 유지한 채로 색감과 질감만 변화시킵니다.
또 하나 인상적인 부분은 균형감입니다. Style Diffusion의 결과물은 스타일의 세밀함과 콘텐츠의 명료함이 동시에 살아있습니다. 붓터치의 리듬이나 색조의 대비는 뚜렷하지만 전체 구도나 피사체 형태는 흐트러지지 않죠. 이건 바로 스타일, 아, 이건 바로 diffusion 기반 접근의 장점입니다. 스타일을 한 번에 덮어씌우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조절하며 반영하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량적 평가에서도 Style Diffusion은 매우 인상적인 성능을 보였습니다. 에스에스아이엠, CLIP score 등 주요 지표 모두 기존 모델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에스아이엠은 영 점 육칠이로 다음 최고 모델보다 영 점 영일오 높았고 CLIP score는 영 점 칠사일로 기본, 기존 최고 모델보다 영 점 영육사 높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미지 품질이 좋아졌다는 의미를 넘어서 콘텐츠 보존과 스타일의 일치가 동시에 개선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주목할 점은 Style Diffusion이 직접적으로 스타일 loss를 최소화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치를 달성했다는 겁니다. 즉, 클립 손실과 reconstruction prior만으로도 충분히 의미적 일치를 이끌어냈다는 뜻이죠. 정량적 지표뿐만 아니라 사용자 설문에서도 Style Diffusion은 가장 예술적이면서 자연스럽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모델이 단순히 기술적으로 잘 작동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인간이 느끼는 미적 자연스럽까지 재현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Ablation study, 즉 구성 요소 분석 결과도 흥미롭습니다. 저자들은 각 손실함수 조합과 모듈 구성을 바꾸어가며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엘원 손실만 사용하면 색 왜곡과 불안정한 패턴이 발생했습니다. Direction 손실을 추가하자 스타일 방향 정렬이 개선되어 더 자연스러운 전이가 이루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Style Reconstruction Prior를 추가하자 색감 복원력과 디테일 표현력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즉, 세 가지 손실이 모두 필요하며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한다는 결론입니다. 또한 diffusion 기반 접근이 autoencoder 기반보다 훨씬 높은 품질을 보였습니다. 이 실험은 Style Diffusion이 단순히 기존 손실을 조합한 모델이 아니라 각 구성 요소가 논리적으로 긴밀히 연결된 통합적 프레임워크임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논문의 마지막 부분인 결론과 한계를 정, 정리해 보겠습니다. Style Diffusion은 기존 스타일 전이 연구가 오랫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를 명확하게 정의하고 기술적으로 세련된 방식으로 풀어낸 논문입니다. 먼저 장점을 보면 이 모델은 콘텐츠와 스타일을 완전히 분리함으로써 해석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기존 모델들은 결과가 좋다 수준에서 그쳤지만 Style Diffusion은 왜 그 결과가 좋았는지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타일 벡터의 방향이 클립 공간에서 이만큼 이동했다와 같이 구체적인 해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사용자가 스타일 강도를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다는 점이 큰 혁신입니다.
Tramorph나 Ttrans 같은 hyperparameter를 통해 스타일의 제거 및 주입 강도를 조정할 수 있어 단순히 한 장의 결과를 얻는 데 그치지 않고 사용자 맞춤형 생성이 가능해졌습니다. 세 번째로는 클립의 의미 공간과 diffusion 모델의 확률적 표현을 결합함으로써 이미지의 시각적 품질과 의미적 일관성을 동시에 확보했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고화질일수록 의미가 왜곡되거나 의미를 보존하려다 화질이 떨어지는 일이 많았지만 Style Diffusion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그러나 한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선 스타일별 파이, fine-tuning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즉 완전한 범용 모델은 아니며 특정 화풍이나 스타일에 대한 일정량의 추가 학습이 요구됩니다. 또 하나는 속도의 문제입니다. Diffusion 모델의 특성상 다단계 샘플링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미지를 생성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예술적 결과물에는 뛰어나지만 실시, 실시간 영상 스타일링이나 게임 그래픽 이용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립 기반의 손실은 그 품질이 클립 모델의 학습 데이터와 정렬 정도에 크게 의존합니다. 예를 들어 클립이 학습하지 않은 예술 장르에서는 스타일 방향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죠. 향후 연구 방향으로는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 다중 스타일 전이, 즉 여러 화풍을 동시에 조합하는 기능입니다. 둘째로 zero-shot styling, 즉 학습 데이터에 없던 새로운 스타일을 텍스트나 샘플 한 장으로부터 전이하는 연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샘플링 가속화입니다. 최근 등장한 consistency 모델이나 Rectified Flow 같은 기법을 활용하면 Style Diffusion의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빠른 결과를 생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Style Diffusion은 스타일 전이의 원리를 재정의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그림체를 입히는 도구가 아니라 콘텐츠와 스타일의 상호작용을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프레임워크로 발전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연구가 발전하면 개인 맞춤형 예술 생성, 영화나 게임의 자동 스타일화, 실시간 에이알 예술 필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 변화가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